뜨거운 거 끓이냐.
쌤, 저 핸드폰 충전 좀 해도 돼요?
어, 어, 어허. 충전기 있어?
네.
딴딴딴딴. 자, <clears throat> 오케이, 볼게요.
야야야야 여자 야야야 궁금한 게 있는데
어, 우리 어제 하던 거, 어, 이어서 어, 봅시다.
정윤아 정윤아 맞, 걔 맞지? 걔 아직도 폴더폰이야?
자, 오늘 이제 새 거 해서 어, 나가고 어, 보면
아니, 아이폰인데?
Oh
되는데,
스마트 폴 스마트 폴더폰이라고 바꿨다고 막
shit!
누구?
정윤아.
정윤아, 정윤아.
어,
폴더폰.
폴더폰이었어?
어, 폴더폰이었어.
어, 스마트 폴더폰이라고 사달라던데.
야, 폴더폰 아직도 있어? 왜 단종이 안 돼, 핸드폰은? 아, 스, 아, 그 폴더폰은?
어, 그래요.
쓰는 사람 없, 없어서 그런 거 아니야?
자, <clears throat> 이렇게, 음,
진짜 단종지지.
그러니까 만들 필요가 없으니까.
아, 그래. 자, 일단은 어, 어제 하던 거 어, 이어서 이게 마무리하고 새 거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어, 이거 할게요. 자, 읽어.
The people
The people
어, people.
also
also
어서.
work
uh, worked. 여기 무성음 나오고 이 다음에 t 발음 됐지? 어, worked together to plant flowers, trees, and grass.
together to plant flowers.
자, 나오죠? 자, 해석해 볼게요. 해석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들은 어, 뭐야? 또한 함께 어, 했지, 일했지. 자, 함께 일했다. 어, 뭐뭐 하기 위해서. 여기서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어, 자, 뭐 하기 위해서? 여기서 plant는 심다죠.
네.
식물이 아니고 꽃, 꽃, 나무 그리고 풀을 심기 위해서 함께 일했다.
꽃을 심기 위해서. 잔디, 잔디도 맞죠, 잔디.
어, 잔디라고 할 수 있어요. 맞아요. 잔디라 하시고. 자, 그러면 어, to부정사 나왔네요.
오, 이거
to부정사. 어, 야나 나.
어,
그 to부정사가 뭐뭐하기 위해서면은 뭡니까? 부사적 용법이지.
네.
네.
부사적 용법 중에서 뭐다? 목적을 나타내는 거죠. 오케이. 어. 거기다가 혹시 본인 다 자신 몰랐으면 좀 적어, 적어서 뭐뭐하기 위해서 부사적용법 중에서 목적입니다.
이 새끼들.
자, 어, 아무튼 이렇게 바꿨대요. 그지? 자, 그 다음 거 할게요. 자, 그 다음 거 해. 읽어봐. Now,
나
Now,
어, 크리치바, 아, Is cleaner and safer uh, with
Kurichiba Is cleaner and safer with
With six,
uh, sixteen
sixteen forest.
sixteen parks,
parks, fourteen uh, forests, and over one thousand public
fourteen forests and over one thousand public
Green spaces
green spaces
space
for people
for
for people to
to
people to
enjoy.
enjoy.
enjoy. 자, 이렇게 나왔는데, 어?
선생님, 그 P 저거 P U B 국립이에요, 국립?
이거?
뜻이 뭐예요, 저거?
어, 이거, 이거 내가 좀 이따 할게요. 일단 먼저 하고, 어, 여기 나온 부분이 이번에 이제 to부정사 할 때 배울 부분이긴 한데, 일단 먼저 나와서 일단 하는데, 자, 그러면 해석해 볼게요. 이제 하는 거 다 다음 주에 봅니다. 그렇지? 어. 태연아?
네?
자, 어떻게 됩니까? 이제 쿠리치바는 더 깨끗하고, 이거 비교급이지?
이제 쿠리치바는 깨끗하고
더 깨끗하고, 그리고 더 안전하다.
더 안전하고 더 안전하다.
어. 자, 이제 완전 바뀌었다 이거지. 어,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묶어야 되고요. 어, 내가 방금 설, 내가 지금 설명한 대로 해석하지 않으면 다 틀렸다 할 겁니다. 자, 여기서 with는 뭐뭐인 채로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어, 예, 뭐뭐인 채로. 자, 뭐뭐인 채로. 그러니까 뭐뭐를 가지고 있는 채로 이렇게 하면 돼요. 자, 뭐를 가지고 있어요?
열여섯 개 공원,
열여섯 개의 공원. 공원이 열여섯 개나 되고, 그 다음에 열네 개의 숲, 숲이 열네 개나 되고, 그리고 천 개가 넘는,
열네 개 숲, 천 개,
저기가
여기서 over는 넘는 이라는 뜻이에요. 천 개가 넘는, 자, 뭡니까?
공립,
public, 공, 공공의, 어, 공공의, 어, 천 개가 넘는 공공의, 그 다음,
공공
도로 공간,
얘가 green이냐, green 하면 뭐라 그랬지?
공공
친환경,
아, 친환경 장소
친환경, 공공, 공공의 친환경, 뭐라고?
장소들 장소들 아, 공간들.
공간들. 여기서 space는 공간입니다. 공간. 공간이라고 적어야 돼. 장소라고 하지 마. 그냥 공간. 장소도 틀린 건 아니지만 그냥 공간으로 알아야 돼요.
사람들을 위한.
천 개가 넘는 공공의 친환경 공간들을 가지고 있는 채로, 이게 가지고 있다라고 해석해야 돼. 가지고. 음. 뭔가를 이제 뭔가를 뭘 가지고 있는 채로 뭐 이렇게 하면 되는데, 어, 여기 뒷부분 있죠. 여기 뒷- 뒷부분 해석 잘해야 돼. 여기에 이, 어, for가 나오고 to가 이렇게 나오거든요. 자, 뭐 이번에 나올 건데, 자, 예안아, 여기 to enjoy 있죠.
네.
이게 뭐예요, 이거 to?
부정사.
To 부정사지.
네.
그러면 어, to부정사 나왔고 앞에 이게 나왔네.
뭐요?
자, to부정사 앞에 for 이게 나오면 얘를 뭐라 그런다? 아는 사람.
뭐야?
to부정사 앞에 for 플러스 목적격 나오면 이걸 뭐라 하는지 아는 사람. 없어요, 아무도? 어, 적어. 이거 중요한 거야. 어, 이번에 to부정사 앞에 나올 거야. 적어라. 자, to, to부정사 앞에 for 플러스 목적격이라는 게 있어요. 이거 엄청 중요합니다. 자, 어, to 앞에 for 플러스 목적격. 자, 이게 나오면 이거를 뭐라 그래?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그래. 얘를 의미상의 주어. 알겠어? 적어. 얘를 to 부정사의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합니다. 의미상의 주어. 의미상 주어. 알겠습니까? 오케이. 어, 그러면 여기 for people 있지? 어?
네.
그러면 얘를 해석을 어떻게 해야 돼? 사람들에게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돼. 이거 사람들에게라고 하면 틀렸다 할 거야. 사람들에게가 아니고 뭐처럼 해석해야 돼? 주어처럼 해석해야 돼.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자, 은는이가로 해석해야 돼. 은는이가. 그러면 누가?
사람들이
사람들이 사람들이 뭐 할 수 있는?
즐길 수 있는
즐길
즐길 수 있는 이라고 해석해야 돼. 여기서 to 부정사는 형용사로 쓰인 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어, 여기서 to는 적어라. 형용사도 용법으로서 앞에 나온 이런 것들을 다 꾸며주고 있어요. 뭐를? 이 앞에 나온 요것들 여기까지 전부 다. 알겠어? 그러면 이거 해석 정리해 볼게. 뭐라고? 자, 누가? 사람들이 뭐 할 수 있는?
그 즐길 수 있는 공원 천 개가 넘는 친환경.
즐길 수 있는 열여섯 개 공원, 열네 개 숲, 그리고 이게 어, 천 개가 넘는 이러한 곳들을 가지고 있는 채로 이렇게 해석해야 돼.
아,
이해됐어, 안 됐어? 내가 한 것처럼 안 하면 틀렸다 할 겁니다. 알겠습니까? 오케이? 음.
위 with가 그 가지고 있는 채로였죠.
어, 어. 됐습니까? 오케이? 됐지? 어. 그래요. 내가 방금 분석한 것처럼 너희도 분석해서 이게 눈에 보여야 돼. 알겠어? 안 그러면 고등학교 가서 망합니다. 그치? 음. 진짜 중학교랑 너무 달라요. 그치? 음. <clears throat> 자, 그래요. 그러면은 어, 이거 됐죠? 어. 아, 얘들아, 그러면 여기 빈칸 있죠? 넘기지 마봐. 여기 빈칸이 있는 걸 아직 안 했거든요. 그러면 오른쪽 문제로 가서 자, 어, 이거 이거 이 번 있죠.
일 번이 이거 일 번인데?
자, which is the best choice for the blank? 자, blank는 이제 빈칸이죠. 빈칸에 가장 알맞은 선택은 뭐냐? 자, 일 번부터 오 번에 이, 이게 전체적인 주제가 뭐였지? 쿠리치바가 뭐로 바뀐 거지?
친환경 도시로.
친환경적인 거로 바뀐 거지. 그럼 답이 뭐예요?
이 번? 아, 일 번.
끝, 끝에까지 읽어봐.
사 번.
사 번이지? 알겠습니까?
아.
그러면 사 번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One of the greenest cities 이렇게 나왔지.
일 등 친환경 도시.
자, 자, 요거 적어볼게. 적어. 자, 이게 이렇게 나오면 뭐라고 적어야 돼? 적어라. 이 개념이 one of the, 자, 뒤에 이렇게 est 나왔지. 그럼 뭐예요?
최상급.
최상급. One of the 최상급 쓰고 그 다음에 뒤에 어떤 명사를 썼다? 복수 명사 쓰는 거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복수 명사 이렇게 써놓으세요. 자, one of the 최상급 복수 명사. 자, 이거 해석 어떻게 합니까? 가장 뭐뭐한 것들 중 하나로 해석해야 돼. 알겠어? 거기다 해석 적어놔. 가장 뭐뭐한 것들 중 하나. 음. 자, 그러면은 어, 요거 어, 해석하면 어떻게 합니까? 가장 해석해봐.
가장
맞아.
가장 친환경,
뭐뭐한 것 중 아, 친환경
저기.
가장 친환경적인 도시들 중 하나 이렇게 해석하면 돼.
하나.
알겠어? 오케이. 음. 자, 어, 그래서 요거를 어, 여기다가 집어넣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알겠지? 어. 그래서 그러면 이 문장 보면 이 문장 다시 한번 마무리 해볼게. 뭐라고? 해석하면 어떻게 돼?
어,
어, 어떤 시 뭐랬지?
A team of
시
시들 중 하나.
시 근로자들이라 그랬나? 내가 거기 해석 시 근로자들의 한 팀이 뭐였어요?
네, 시 근로자 팀
함께 모였다.
뭐였다?
뭐 하기 위해서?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쿠리치바를, 얘가 오- 목적어고 얘가 오씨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쿠리치바를 뭐로?
가장
세계에서 가장 친환경적인 도시들 중 하나로
친환경적인 도시 중 하나로
어, 만들기.
하나로 만들기 위해서. 이해됐어? 오케이. 됐지? 오케이. 자, 됐습니다. 그러면은 어, 넘어갈게요. 자, 넘어가고 어,
쌤이 다 꺾여 있어요?
어 뭐라고요?
다 꺾여 있는데?
쌤, 쌤 물티슈 주세요.
꺾여 있다는 게 무슨 말이지?
물티슈 주세요.
어?
돌려져 있다고 대각선으로.
물티슈 있어요?
어? 어?
물티슈.
저, 전에는 안 그랬는데?
저기 서라.
여기
아, 이게 그 스캔하다 보니까 그랬, 그랬나 봐. 어, 아니야, 아니야.
이게 이게 휘어 있는 것 같은데요.
그게 한 거 아니야. 얘가 약간 해 있는 거야. 어. 자, 그러면
쌤, 그거를 이거를 그러면 오른쪽으로 살짝 돌리면 되지 않아요?
맞네!
아, 근데 저거는 건드리면 안 돼요.
어.
저거 한번 건드리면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저거. 어, 저거 잘못 건드리면 또 삼십만 원 나갑니다.
나가요.
<laughs> 자,
삼백만 원보단 낮아요.
지랄한다, 지랄해 아주. 자, 해석해봐. 아, 일단 먼저 읽어봐. 다 같이.
Most most
시작. 자, most people own <clears throat> at least one comfortable table 아니야.
people own at least a comfortable
Comfortable, comfortable 자, 이거.
Sweatshirt.
자, 여기서 끊어. 자, 이거 발음 어떻게 해요?
Sweet.
자, sweat.
Sweat.
자, sweatshirt.
Sweat.
Sweatshirt.
Sweatshirt.
아, sweatshirt. 아, sweatshirt. 자, sweat이 뭐예요?
부드러움.
Sweet. 아, 그건 아니지.
Sweat, sweat.
Sweat.
서진, 서진, 서진,
Sweat.
운동복 상의 아니에요?
서진, 서진, 서진.
자, 그거는 wet이고 적으세요. Sweat 몰라요, 아무도?
맨투맨.
적어.
아, 아 땀을 흘리다.
적으라고.
달콤한.
저, 아, 빨리, 아, 조용하고 적어. 자, sweat이 뭐예요?
맨투맨.
땀이에요, 땀. 자, sweat이 땀 또는 땀 흘리다. 그러면 sweatshirt 뭐야?
맨투맨.
입었을 때 땀이 나는 그게 맨투맨 같은 뭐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 지금 누구냐? 어, 은준이가 입고 있는 바지 있지. 저런 거. 저런 게 sweatpants예요. Sweatpants.
아.
그리고 저런 저런 걸로 된 게 sweatshirt예요. 근데 그 그, 그 서양인들 있지. 외국인들. 어, 걔네들이 이런 거 많이 입어요. Sweatshirt 많이 입어요. 오케이.
아, 더워.
자, 이거 해석해봐.
가장
대부분 사람들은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clears throat> 자, own이 여기서 동사죠. 자, 뭡니까? 가지고 있다.
가지고 있다.
뭘 소유한다는 뜻이지. Own이 동사로 쓰면 소유하다요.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소유한다. 자, at least. 자, at least가 뭐가 뭐예요?
목록.
At least. 그 목록은 L I S T고 at least 몰라요?
에야.
아는 사람 없어요? 한 명도?
뭐야?
어? 적어도 최소한. 최소한 적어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가지고 있다. 자, 적어도 뭐를
최소한의
편안한
하나의 편안한
편한.
맨투맨 티를.
어, 그렇지. 맨투맨 티라고 할 수 있죠. 음, sweatshirt를. 어, 대부분의 사람들은 적어도 sweat 뭐 맨투맨 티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음.
네.
어, 이거는 컴, 아, 편안한 거. 어, 그래요.
쌤, 저, 저 이제 내일, 내일 단어 보잖아요.
어, 자, 하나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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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 봐도 돼요?
오늘 단어를 본다고? 오늘 그거를 해야지. 그 해석 안 된 거를 고쳐야지.
아, 맞다.
그걸 먼저 해야지.
왜 왜 왜 왜?
자, <clears throat> 오케이. 어, 그 다음 거 좀 할게요.
내일 목요일.
그 다음 거 읽어봐.
However, few
However, <clears throat> few people 어, notice 어, 음,
people notice the triangle shape shop
triangle shape
shape just below
just below
below the collar.
the collar, collar, collar.
컬러.
자, 그래요. 해석해봐.
하지만
하지만 자, few people notice 그랬지. 잘 봐. 자, 요렇게 하는데 어, 자, 잘 보세요. 이렇게 나왔는데 음, 자, 하지만 자, 이렇게 나왔지. Few people.
네.
자, 이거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몇몇의 사람들,
어, 그렇게 하면 틀려요.
거의 없는 사람들.
잘했어요. <clears throat> 야, 여기 잘 봐. 알지? 너희들 어 이번에 그거 문법에 나왔었나? 이거 이거 하고 이거 a few 하고 그냥 few 하고 차이.
양표
했던 것 같은데.
A few 하고 few 그냥 few하고 차이. 뭐죠?
단수 복수.
틀렸어.
불가산명사, 가산명사.
해석.
맞아.
땡.
셀 수 있는 거, 셀 수 없는 거.
아니, 야이씨, 둘 다 셀 수 있는 거를 하잖아.
누가 가상명사예요.
이거 이번에 안 했나? 안 알려줬나?
안 하는 것 같은데.
많이 안 한 것 같아요.
아, 이, 이거 봐봐.
모르는 거.
이거 이거 완전 정반대의 뜻이야, 이건. 알지? 엄청 중요해. 알지? 저거 어 어때요? 얘는
뭐가 붙었어요?
a가 붙어있죠. 오늘 여기 칼라 여기까지 해야겠다.
단수.
자, 얘는 a가 있지?
네.
얘는 a가 없지?
네.
네.
그지? 자, 해석이 정반대야. 하나는 긍정이고 하나는 부정이야. 뭐가 긍정?
어.
A few.
얘가 긍정, 얘는 부정. 그래서 few 앞에 뭐가 없잖아? 그러면 어떻게 해석해야 돼?
부정.
거의 없는이라고 해석해야 돼. 거의 없는. 얘가 바로 부정으로 해석해야 돼. 알겠어? 그러면 그러나 어떻게 해석해야 돼?
거의 없는
거의 없는 사람들이 아니고 얘가 부정이면 우리는 부정을 어디다 붙여? 여기다가 부정을 붙이는 거야. 이렇게 주어 자리에 부정이 나오잖아. 그러면 동사에다 부정을 해서 해석하는 거야. 알겠어?
거의.
그러면 뭐야?
사람들은.
어, 뭐 이거를 notice가 뭐야?
의식하다.
알아차리다지. 이거를 알아차리는 사람은 거의 없다라고 해석해야 돼. 뭐라고?
이것을 알아차리는 사람은 거의 없다.
이것을 알아차리는 사람은 거의 없다로 해석해야 한다고. 알아차리지 못한다고.
네.
이해됐어?
네.
그래. 그러면 해석해봐. 뭐를 알아차리는 사람이 거의 없다?
Triangle.
그 세모 모양이지. 세모의 모양인데 자, 여기서 이렇게 끊고 이렇게 just below. 여기서 just는 바로란 뜻이에요. 바로. 적어 빨리. 바로 뭐 밑에 있어?
Below.
자, below가 뭐야? 뭐뭐 밑에죠.
엄마 아래.
그러면 바로 밑에 있어. 뭐 바로 밑에?
칼라.
칼라가 뭐예요?
색깔.
옷깃, 옷깃.
이거예요. 카라, 카라.
모카, 아,
너희들 카라 그러잖아. 카라. 너희 부모님이 카라 세워라 뭐 이렇게 하시잖아.
아,
맞지? 그게 칼라예요. 알았어?
머리카락.
알겠어?
네.
조금 있는 거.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뭐라 그래? 블루 칼라, 화이트 칼라라 그러지.
컬러.
블루 블루 칼라는 뭐라 그래? 블루 칼라는 노동자들.
진짜요?
어. 그래서 너, 너, 너 블루 칼라 되고 싶냐? 그럼 뭐야? 너 정신 똑바로 안 차릴래? 그런 거야. 알겠어? 근데 화이트 칼라는 뭐야?
어.
삼, 그 공무원.
사무직들. 야, 아니 알겠어? 오케이. 자, 그러면 무슨 뜻이야? 뭐, 뭐 바로 밑에? 카라 옷깃이라고 할 수 있겠지.
너 블루 칼라 되고 싶냐?
어. 야! <clears throat> 자, 뭐 바로 밑에 있는?
옷깃 바로 아래에 있는
칼라 바로 밑에 있는. 칼라 바로 밑에 있는 뭐? 세모 모양을 알아차리는 사람은
모양을
사람은 거의 없다.
거의 없다.
없다.
알았어?
네.
오케이. 여기까지 할게요. 야, 너희들 그거 있지? 너희들 그, 나 봐봐. 맨투맨 같은 거 보면은 요렇게 세모 역삼각형으로 이렇게 돼 있지. 이렇게.
예.
네.
이렇게 되는 거 있지?
네.
너 있냐?
없어요.
없냐? 있는 거 있고 없는 거 있어.
아, 알아, 알아.
어, 뭔지 알지?
보여드리는 거. 예.
어. 이제 그거, 맨투맨, 맨투맨 티 보면 이렇게 역삼각형식으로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 여기가.
네, 야, 네.
네.
이제 그거에 대한 뭐 그런 거래요. 알겠지? 자, <clears throat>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야, 너희들 숙제. 그 중이 문법 하고, 그다음 듣기 일 회분 하고, 그 다음에 그 뭐냐, 그 중일 문법 한 장 하시고, 알겠습니까?
저 이거 무조건 고쳐야 돼요?
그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지금 오늘 그, 어, 독해 안 고친 사람들 다 고쳐. 고치고 다 제출하고 가세요.
저 오늘, 오늘 그거 못 고치는데요?
알겠습니까? 왜?
엄마가 그거 좀 이따 오라 했는데
언제? 몇 시에?
일곱 시 이십 분까지 오래요.
일곱 시 이십 분에 오라고?
네.
너는 빨리 이십 분 동안 빨리 고쳐.
저
야, 그리고 너희들 지금 어, 쉴 사람들은 조용히 쉬어. 알았지? 너는 쉬지 말고 바로 해.
어떻게 하는 거?
시간 없이. 어.
나 근데 나 수학 가는데?
나도 수학 가야 되는데. 망했다.
어, 했어? 어. 음.
오, 오늘 그럼 오늘 숙제 뭐지?
뭐?
유자차 먹을 사람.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어, 이제 그럼 오늘 숙제 뭐예요?
중일 문법 끝.
오늘 숙제 얘기했잖아.
중일 문법 끝.
중이 문법이랑 중일 문법 한 장이랑 듣기 일 회분.